마치 스스로의 불꽃에서 산소까지 빨아들여버린 쓰레기통 화재 같아요. 아니, 지난번에 스틸볼런 그거 보다가 어떤 사람들 댓글이 원펀맨 삼 기보단 낫다. 기본적으로 이, 여기 나오는 것들이 뭐 히어로하고 무슨 뭐 그런 거의 대결? 뭐 이, 그 정도는 알고 있어요. 여기서 뭐 이런 역캐들이 인기 많고 시원시원한 액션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죠. 그래 맞아. 히어로 대 괴인. 음, 제일 많이 봤던 게 이 킹, 뭐 제노스, 뭐 후부키? 얘하고 실버팽, 뭐 타츠마키 이런 애들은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. 괴인에서도 얘를 본 적이 있고 검은 정자였구나 이름이. 그리고 이 가로우라는 애를 본 적이 있다. 방영 내내 서양 작화 덕후들의 온갖 조롱과 밈이 도를 넘어서 비판받았다. 그림체가 매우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다. 당연히 아예 정지 화면인 것은 아니고 필요한 동작들은 전부 표현이 되었다. <laughs> 원프레임맨이라는 별명이 생길 지경. 이 화는 높은 수준으로 뽑혔다. 아, 이 화에서 이제 엄청난 비판을 받고 저같이 원펀맨을 모르는 사람들도 그 밈을 알게 된 그 밈이 나왔군요. 문워크. 황당함 그 자체로 볼 수 있는데 미끄러져 내려오는 것이 맞긴 하나 흙먼지 흩날리거나 하는 표현이 거의 없고 움직임의 원근법이 적용되지 않은 데다가 가속도도 <laughs> 묘사되지 않아 등소로들이 <laughs> 움직인다. 음... 그나마 희망을 놓지 않았던 분위기도 전부 사그라들 정도로 비판의 강도가 거세졌다. 특히 피브이에서 잘 나온 액션씬을 다수 삭제하고 대신 퀄리티를 낮은 오리지널 씬으로 대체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팬들의 공분을 샀다. 사 화에서 살짝 올라간 느낌이 있네요. 여기 한 줄만 있는 거 보면은. 오 화. 좋은 액션을 보여주었다. 비교적 괜찮은 퀄리티다. 팬들은 이를 나가이 감독이 어쩔 수 없는 한계로 받아들이는 추세이다. 육 화에서 이제 중국에서 하청을 받았다네요. 시리즈 최저점을 찍었다는 악평이 많다. 야, 이거 대박인데? 최악의 평점 애니였던 약속의 네버랜드 양네버 이기를 큰 차이로 누르고 imdb 역대 최저 평점 애니가 되었다. 칠 화 배경 날먹으로 때워 무수한 비판을 받았다. 디테일한 장면 죄다 잘렸다. 손가락이 여섯 개로 그려진 장면까지 나왔다. <laughs> 팔 화 기대가 낮은 상태였다. 오, 호평을 받은 에피소드. 전투씬과 움직임 묘사가 상당히 개선되었다는 점이다. 그러니까 완전 긍정이 아니라 볼만한 편 <laughs> 평가가 됐다. 그래도 지하실에서 나오긴 했구나. 구 화 거물 애니메이터를 데려왔지만 아쉬운 역동성이 발목을 잡았다. 십 화 혹평이 거세다. 삼 기 최악의 편을 놓고 다툴 수 있을 정도로 심하게 망했다는 반응. 담배를 사탕으로 검열한 것도 논란이 되었는데 내부에서도 이제 난리가 났네요. 또 십일 화 검열이 엄청나게 심해졌다. 재생능력 검열로 인해 평이 좋지 않다. 십이 화 마지막 화로서는 아쉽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. 총평. 평가는 매우 좋지 않다. 실망감을 안겨주고 있는 애니메이션으로 평가받는 중이다. 고저차를 넘나드는 등 기복이 매우 심하다. 와, 근데 이거 읽어보니까 원펀맨 애니메이션은 자그마치 육 년 만이라는 최장 기간을 두고 새 애니메이션이 제작되었는데 시청자들의 불만은 한층 더 폭주할 수밖에 없었다.
이건 이해가 되네 진짜. 반다이가 또 쓰레기를 창출했다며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다. 완결 후 며칠 지나지 않아 유튜브에 팬들이 합작해 만든 코스믹 가로 vs 사이타마 애니메이션이 나왔는데 반응이 열광적이다. 외국 유튜버가 만든 팬 애니메이션 봤는데 원펀맨을 안 본 저로서는 그걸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겠죠. 근데 공을 많이 들인 게 딱 티가 났어. 그 정도로 어우 잘 만들었던데? 삼 기 망함. 삼 기 그거를 보니까 이것도 작화, 원작 작화가 진짜 대단하긴 하다. <laughs> 근데 여기 밑에서 보면은 비교가 확 되네. 이 캐릭터는, 이 도끼 들고 있는 캐릭터는 완전 다른 인물이 됐는데? <laughs> 누구야? 아, 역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봐줄 수 있는데 이 캐릭터는 <laughs> 그냥 다른 사람이 됐는데? 생각하면 멘탈 나가. 시즌 원은 대박이었는데 시즌 원이 이 프랜차이즈의 축복이자 저주였어. 시즌 원은 신고 나츠메의 순수한 열정, 감독인가 보네요. 만들어진 작품이라 엄청난 실력의 애니메이터들이 참여했지. 그 팀은 다시 원펀맨으로 돌아갈 일은 없을 거야. 그러니까 원펀맨 시즌 원이 황금 제너레이션이었다. 역대급 그 포메이션을 구상한 그런 드림팀으로 만들었다, 뭐 이 말을 하는 것 같네. 시즌 원은 안타깝게도 그냥 운이 좋았던 거지, 시즌 투를 위해 똑같은 어벤져스급 애니메이터 팀을 다시 만들려면 시간과 노력을 많이 들여야 하는데 그러기 싫었던 거다. 그러니까 가성비를 쫓고 있다, 뭐 그런 건가? 이렇게 시즌 원을 보니까 평점이 다른 애니메이션하고 비슷하네. 아, 심지어 높은 것도 많아. 막 구 점 이 막 이런 거 보면은. 시즌 투는 좀 살짝 몇 개 이제 칠 점짜리들이 보이긴 했지만 그래도 이 팔 점짜리들이 간간히 나와주면서 선방은 쳤는데, 시즌 쓰리는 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이엠디비에서 삼 점대하고 일 점대 나 처음 봤어. 아니 아까 전에 그 양네버가 최악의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얘기를 하길래 그 정도인가 했는데 진짜 삼 점대 이 점대가 존재하긴 하는구나. 이만 삼천 명이 평균을 낸 게 일 점대가 팍 올라가 있는데 십 점대에는 누가 이렇게 줬을까? <laughs> 진정으로 깨달은 자만이 역사적인 에피소드에서 목격되는 신성한 예술성을 이해할 수 있다. 하찮은 존재들은 움직임의 부재를 어리석게 한탄하지만 진정한 통찰력을 가진 우리는 진실을 깨닫는가. 이 정도면은 <laughs> 일루미나티 정도 아니야 이거? 약간 이 사람 그, 그 뭐지, 뭐라고 하지? 경계 지능 장애? 약간 <laughs> 결국 모든 사람이 신성을 목격할 운명은 아니다. 너희는 애초에 그럴 운명이 아니었다. 티비 역사상 최고의 에피소드 중 하나. 역대 최고였는데 다들 별점 일 점밖에 안 주는 게 아쉽네요. 단연코 최고의 시즌입니다. 일 점을 준 사람들이 이제 제대로 된 그런 판단을 한 사람들이겠죠. <laughs> 이번 시즌 전체를 다시 <laughs> 만들어주세요. 맞는 말이긴 하다. 아까 그 위키에서 읽었던 걸 본 것처럼 아, 육 년이라는 걸 기다렸는데 어떻게 이 시점에서는 그냥 공연을 취소하는 게 낫겠어요. 정말 끔찍해요. 바닥까지 최악의 에피소드를 만들었네요. 도대체 누가 이 작품의 제작 승인을 내린 걸까요?
아니면 제작 중에 하드 드라이브가 날아가 버려서 원본 영상을 잃어버리고 에이 뭐 어때 한 걸까요? 마치 스스로의 불꽃에서 산소까지 빨아들여버린 쓰레기통 화재 같아요. 정신적 피해, 피해에 대한 환불을 받, 받아야 마땅합니다. <laughs> 사이타마의 펀치만큼 세게 두 번이나 내려쳐 버리고 싶어요. 과정을 믿어라 라는 말들 철벽 아래로 뛰어내렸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아, 이건 좀, 좀 너무 하긴 했네. 내가 코로나에 살아남은 이유가 이거야? 이거 내려오는 거 거기에서는 <laughs> 제 생각에 가로우 슬라이드는 애니메이션 역사상 최고의 기술 중 하나입니다. 보는 이에게 많은 감정을 불러일으키면서 동시에 웃음을 자아내죠. 사람들이 가로우 슬라이드에 <laughs> 불평하는 건 그만둬야 해요. 올해 최고의 밈 중 하나니까요. 이천이십오 년 일 화보다 낫다. 가로우들이 나오는 장면들은 정말 좋았는데 미끄러져 내려오는 장면 좀 웃겼어요. 가로우의 미끄러진 애니메이션이 정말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처음 이십 초는 그냥 정지 화면이었잖아요. 파워포인트 애니메이션. 최악의 애니메이션상은 원펀맨 시즌쓰리에게 돌아갑니다. 그냥 만화책을 컬러로 덮어 씌운 수준이잖아요. 누가 말했던 것처럼 원펀맨 일 기는 일 기에서 열정이 많이 들어갔다 보니, 보니까 이 기나 삼 기에서 이렇게 직격탄을 맞은 느낌이다. 그냥 보통 애니메이션들처럼 한 칠, 칠 점대나 팔 점 중후반, 그리고 간간히 뭐 육 점짜리 껴있는 그런 애니 정도, 그러니까 수작 정도만 돼도 다음 기수에서 애니가 좀 기대되거든요. 근데 처음부터 이 구 점에서 뭐 구 점 삼 이 정도의 애니를 만들어 버렸으니까 당연히 다음 기수, 다음 시즌에도 팬들의 눈높이는 올라가 있는 상태지. 심지어 뭐 육 년 만에 나온 애니라고 하니까 얼마나 두근거리고 기대겠냐고. 근데 막상 세상에 알려진, 세상에 나왔는데 그렇게 슬라이드 되면 나라도 애니 제작사를 슬라이드하고 싶을 거야.